안녕하세요, 박은정입니다. 음. 오늘은, 오늘은, 음, 오늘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년이겠죠? 연도는 아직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새벽 세 시 오 분입니다. 엄청 환하게 나오네요. 이제 취해갖고 이렇게 팍 옮겼나봐요. 음, 오늘 저는 기사에 가서 기사 텍스트하고 끝내고, 음, 음, 집에 왔다가 근데 또 막 보고 싶은 게 있어갖고 이제 원격으로 접속해서 일을 하다가 음, 어, 오늘, 오늘 약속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약속보다 오늘 이제 일찍 끝난 날이라서 그래서 집에 와서 잠깐 일하고, 음, 그리고 원래 사냥을 갔죠. 네. 제가 원래 늘 그렇게 일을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음, 재미난 게 있을 때만 하는 거죠. 음. 아, 그 약간 공망을 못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음, 사장님이랑도 막 얘기하면서 아, 이렇게 대단히 힘든 것처럼 얘기하지 마라. 그냥 어차피 우리 좋아해서 하는 거잖아 이거. 남들 못하는 거 내가 할 때 그 짜릿한 쾌감. 음, 그래서 한 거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때 그래서 집에 와서 원격으로 접속해서 막 뭐 보다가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녁 약속 시간 돼서 음, 소주 일 차에서 소주 먹고 이 차에서 소주 먹고 이 차에서 신나게 놀고 엄청 재밌게 놀고 삼 차는 저 집에 이제 늘 가는 바에 가서 한잔하는 거. 엄청 취해서 지금 눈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취한 거 다 걸린 거죠. 이렇게 취했습니다. 어. 그 바에서 술 마시다가 그냥 편안하게 마셨는데 열두 시쯤 가서 이제 술 편하게 마셨네 했는데 지금 세 시쯤 됐으니까 전 엄청 취한 것 같죠. 예. 네, 이만큼 마셨나 싶었는데 마신 것 같아요. 취했고. 아이고, 아, 어이구. 음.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짓고 잘게요. 그러면, 음, 오늘 감사한 거 세 가지. 첫 번째, 음, 첫 번째는, 음, 어머니가 중간에 되게 일찍 퇴근해서 그래서 어머니가 반찬을 가져다 주셨어요. 첫 번째 감사한 거, 저희 어머니. 어머니께서 반찬도 가져다 주시고, 막 제가 좋아하는 것도 가져다 주셨어요. 음. 음, 이제 누가 봐도 제가 취한 게 느껴지지 않나요? 음, 네, 이렇게 빙글빙글 취했죠. 네, 첫 번째 감사한 거는 어머니께서 반찬 가져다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두 번째 감사한 거는 오늘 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 소장, 저희 소장님이랑 정말 즐거운 시간 잘 보냈고, 그래서 감사하고요. 진짜 신났거든요. 신나게 놀고. 세 번째 감사한 건 어, 바에서 어, 술 먹고 있는데 옆에 있는 테이블에 계신 분이 되게 즐거운 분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즐겁게 잘 놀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감사한 거 세 가지 다 했네요. 음, 지금 술이 너무 취했고, 어쨌든 세 가지 다 했고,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